오바마가 대통령이 돼서 저는 뭐 이전과는 좀 다른 방식의, 특히 제가 주목하는 거는 오바마 대통령이 외국에 살아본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음.
제가 알기로는 역대 대통령 중에 이렇게 오바마 대통령처럼 장기간 외국에 살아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근데 미국의 정치라는 게 사실 역지사지가 굉장히 필요한 정치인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일방주의적이라는 얘기를 듣는 거고, 기대를 많이 거는데, 반면에 이 노무현 대통령 시기에 참여정부 시기에 있었던 것과 같이 오바마의 개혁이 좌절되거나 벽에 계속 부닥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 오히려 정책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말씀하시는 거죠?
어렵죠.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이미 기득권 세력 또 세계 자본주의의 구조적인 힘이라는 게 엄청나게 큰 힘이 지금 존재를 하고 있고, 그게 지금 흔들리고 있지만 이게 완전히 무너져 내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공황과 같은 사태도 아니고, 또 이십구 년에 대공황 같은 사태가 있었어도 사실은 프랭클린 루즈벨트의 정책 자체가 완전히 그 이전을 뒤엎는 정책까지는 못했어요.
음.
그것도 그 이전에 있었던 힘을 루즈벨트 대통령 자체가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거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의 위기까지는 안 간 상태라는 게 일반적인 견해고, 그렇게 봤을 때는 어떤 획기적인 개혁 정책이라는 게 이전에 있었던 힘에 부닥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측면에 봐서는 노무현 대통령의 개혁이라는 게 이 기득권 보수 세력의 힘에 계속 부닥쳐가지고 좌초하는, 사실은 국가보안법 폐지를 못했잖아요.
음. 네.
그 다수당에다가 대통령까지 있는데 국가보안법까지도 지금까지 계속 몰고 가야 되는 이런 식의 상황이 사실은 오바마 정권 하에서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거기다가 이제 이 민주당 정부 자체가, 아, 민주당 자체가 지금 내부에 굉장히 좀 혁신적인 세력과 보수적인 세력이 나눠져 있는데, 오바마가 너무 혁신으로 갈 경우에는 이 보수적인 세력이 일부가 공화당하고 손잡을 가능성도 사실은 그거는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네. 음. 어, 그런가요? 음.
이렇게 되면은 법안이나 모든 부분들이 의회에서 다 부닥칠 수가 있어요.
그 말씀은 민주당 내에서 오바마 입지가 좁다는 얘기도 되나요?
사실은 좁죠.
예.
노무현 대통령이 민주당 내에서 입지가 좁았던 것처럼 오바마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년 사이에 어느 날 뜬 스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안에서, 민주당 안에서 입지가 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궁극적으로는 가서 입법부 쪽에 부닥칠 가능성이 있죠.
음.
예.
오바마의 개인적인 성향은 진보라고 봐야 하나요?
그래서 진보로 분류는 되는데요.
예.
일단은 그 사람 자체가 하버드 법대 출신이고 하버드 로스쿨이 굉장히 보수적인 데거든요.
<laughs>
그리고 그 법조계 인맥이라는 것이 사실 미국의 하나의 상징적인 보수 부분들이고, 단지 이제 이분이 시카고에서 거기 이 흑인들이나 이런 좀 사회적인 운동과 결합을 하면서 개혁적인 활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이 법이나 경제나 이런 구조를, 사회 구조를 바라보는 측면에서는 보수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오바마가 보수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저 비난하고 싶진 않아요.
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미국 사회의 아픈 부분, 문제가 되는 부분을 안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기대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개인적으로는.
음.
잘생겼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분들이 더 오바마가 미국의 대통령이 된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뭐라 그래, 예.
그건 저는 한편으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쪽이 세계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도 있지만 대리 만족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못했던, 사실은 지금 한국 사회에서 모르겠어요. 얼마나 많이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좀 젊은, 젊고 그러나 카리스마가 있고 뭔가 새로운 싱싱한 그런 지도력이 요구되는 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팔십 학번이라고 하더라고요. 굳이 우리나라를 따지면.
예. 그러니까 그게 사실 우리한테 굉장히 목말라 있는데 그 대리 만족을 할 수 있게 한 존재가 아닌가. 그래서 이제 지지하는 측면, 단순히 미국이 세계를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오바마가 어떻게 미국발로 시작된 이 금융위기, 전 세계 거의 뭐 패닉 상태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위기 상황이잖아요. 잘 좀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거기 재무장관 후보라든가 여러 가지 자문역으로 나오는 거론되는 사람들 자체가 어, 클린턴 시절에 클린턴 행정부 정책은 세계주의와 engagement를 확대하는 거였는데 그 정책을 펼쳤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음. 음.
진짜 어떤 혁신적인 정책이 나오기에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부시 <laughs> 정권보단 낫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냥 뭐 너무 기대를 하면 제가 보기에 실망이 너무 클 것 같고, 어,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오바마는 미국의 대통령이고 미국의 국가 이익을 가장 우선적으로 해서 움직일 거고 그걸 우리가 비난할 수는 없는 거고요.
음. 음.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우리 상황에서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 건가를 여러 가지 옵션들을 놓고 그런 옵션의 상황이 왔을 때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대비하는 게 중요하겠죠.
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이명박 대통령이 십일월 중 안으로 미국을 방문한다고 하고 또 아무래도 민주당 내, 예, 민주당 내에 접선을 할 수 있을 만한 정치 인사가 부족해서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하던데.
지이십 때문에 가죠. 네. 그게 참 접선이란 불순한 용어를 쓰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대비를 너무 못하고 있었던 게 하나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 정부가 인재를 쓰는 폭이 너무 작은 거죠. 그러니까 정말 실용주의라면 이 민주당 계열과 가까운 사람이나 공화당 계열과 가까운 사람 이런 분들을 광범위하게 써서 어떤 상황이 왔을 때 거기에 좀 기민하게 대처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인재를 다양하게 못 쓴다는 거 하나, 두 번째는 꼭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음.
없어도 우리는 우리 나름의 정책을 가지고 저쪽의 정책과 이렇게 얘기를 해가면 되지, 뭐만 하나 그냥 바뀌면 거기 아는 사람 없냐고 찾아대고 이런 식의 구태적인 정치를 계속 해나가니까 정책적 발전이 없는 거죠.
<laughs> 음.
그런 두 가지 측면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예.